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갈비뼈 골절 혹시 경험하셨나요? 저는 갈비뼈 골절도 여러 번 겪어보았습니다. 넘어져서 온 적도 있고 골프 스윙을 무리하게 하다가 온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사보다 갈비뼈 골절의 통증을 잘 압니다. 급성기에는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아도 많이 아픈 것이 문제인데 이 통증을 확 경감시킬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갈비뼈 골절은 처음 일주일이 가장 많이 아프고 그 뒤로 조금씩 조금씩 나아져서 약 한 달이나 두 달 뒤에는 뼈가 붙으면서 증상이 좋아지게 됩니다. 갈비뼈 골절은 수술하지 않고 딱히 다른 치료법도 없어서 참고 기다리다 보면 시간이 지나서 뼈가 붙는다고 하니까 많이 아프지만 않으면 기다리겠는데 정말 많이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늑간신경 차단술이라는 아주 파워풀한 신경치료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이 골절된 갈비뼈 밑으로 지나간 신경에 주사를 놔서 통증을 줄여주는 방법입니다. 통증이 다 없어지는 것은 아니고요. 약 절반 정도 통증이 줄어듭니다. 실제로 주사를 놔보면 통증으로 꼼짝 못하던 분이 갑자기 주사를 맞고 벌떡 일어나서 <laughs> 걸어가는 기적적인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정말입니다. 하지만 이 주사는 감각에 의지해서 놓기 때문에 쉬워 보여도 매우 어려운 주사이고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많이 해봤고 지금까지 한 번도 문제를 만들어 본 적은 없지만 지금도 이 늑간신경 차단술 주사치료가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바로 이 아래에는 폐가 있기 때문에 그 폐를 찔리면 기흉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우 아플 때 이 주사치료를 하면 생활할 만하고 보통은 거동이 가능해집니다. 심한 통증이 있는 시기가 지나면 좀 견딜만 하기 때문에 늑간신경 차단술은 급성기에 며칠 동안의 간격을 두고 2회 정도나 3회 정도 치료하면 좋습니다. 갈비뼈 골절이 와도 대부분은 약을 드시고 안정하면 좋아집니다. 하지만 통증이 너무 극심한 분들은 늑간신경 차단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안 할 때는 구독과 좋아요의 중요성을 잘 몰랐는데 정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좋은 의학정보 전달을 하고자 하는 저의 노력에 정신적으로 큰 힘을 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였습니다.